도시건축가 김진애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간이 좀 됩니다.
앞에 듣기 평가 같았다고요?
네, 듣기 평가는,
제가 두 분 여기 스튜디오 들어오자마자 두 분 계셔서 제가 그랬어요. 못 듣겠다, 꾀꼬리. <laughs> 정말 듣기 평가.
아니, 이제 제가 이 시간에, 그 시간에 말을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미 오디오가 두 분이 물리고 있기 때문에 저까지 한번 세 사람이 물려가지고 <laughs> 그냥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네. 물리는데, 네. 글쎄 말이죠. 그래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모양이에요. 그거 여전히 살아있는.
아니, 그러니까 들으면서 욕하고 다음 주에는 왜 안 나오지?
네. 그리고 스트레스 풀고, 샌드백이 필요해요, 사회에는.
이래서.
역시.
<laughs> 샌드백이 서로 서로를 치고, 그런데 서로 서로로 딴 데를 쳐요.
네. 네.
그래가지고, A가 하는 말이 B에게 가서 B가 A로 전달을 해야 대화가 되는 건데, 이분들은 대화가 아니고요.
근데
예.
오늘은 드디어 dignity and elegance까지 나와서 제가 정말, 바깥에서 까무러쳤습니다.
그리고 헛소리도 나오고요. <laughs> 자, 오늘, 윤보선 대통령 지난주에 했고, 오늘은 정치 리더와 건축 어딥니까?
<laughs> 네. 네. 오늘은 제가 사실 오랫동안 이걸 언제 해야 되나, 언제 해야 되나 했던 거를 이제 오늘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과 봉하마을.
네. 아, 봉하마을.
정확하게는 봉하마을의 노무현 대통령 사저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네.
제가 사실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굉장히 특이한 게 봉하마을은 생가와 사가와 묘소가 같이 있는 같은 공간 안에 있는 유일한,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곳입니다.
그쵸. 세계적으로도 드물 것 같아요.
굉장히 드문 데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이제 그동안 윤보선, 경교장, 여러 얘기를 했지만 대통령 사가에 건축가의 이름이 알려진 거는 유일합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그 건축가의 이름은 사실 일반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정기용 선생님이시라고. 이분도 2011, 12년 이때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에 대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꽤 굉장히 잘 알려진 건축가거든요. 근데 이제 노무현 대통령 사저를 설계한, 그러니까 지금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얘기한 윤보선 대통령의 사가 누가 집장수 집이라는 이런 표현을 하고 건축주의 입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다고 얘기하고, 가령 우리가 이명박 대통령 사저 얘기하면 논현동에 결국 사저를 지었지만 무지무지 큰 집이에요, 그 집이.
네. 네. 네.
근데 제가 건축가 이름이 나오는 걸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보나마나 이명박 대통령은 아마 턴키로 지셨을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던키로. <laughs> 네.
<laughs> 왜냐면 시공자가 더 앞에 나오는. 근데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건축가를 기용을 하고 그 건축가와 함께 집을 지었을 뿐만 아니라 이 마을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하는 이런 전체적인 과정.
예.
이게 사실은 정치적인 리더십일 뿐만이 아니라 이 건축의 리더십에도 굉장히 중요한 거다. 그리고 이 얘기를 좀 많이 좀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턴키로 맡기는 것과 건축가에게 맡기는 것의 차이를 잠깐 설명해 주시면요.
그러니까 턴키라는 거는 이제 처음부터 이 땅을 사는 거, 거의 뭐 땅 사는 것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마지막에 열쇠 돌리는 것까지가 턴키인데 이럴 때는 대개 시행사 내지는 시공사가 맨 앞에 있습니다.
예. 예. 업자가 있는 거고, 예.
계약자를 이제 주로 건설사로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보통 건축가는 그 시행사에 하청을 받아가지고 합니다.
하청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설계만 해주는 거죠.
설계만 해주는 거죠. 예.
그런 경우에는 건축가하고 건축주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이제 안 그래도 을인데 이제 완전히 뭐 병이 되는 거죠.
예.
그럴 경우에는.
만날 기회도 그다지 없고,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우리나라에 저는 하여튼 건축의 턴키가 너무 많은 것도 이제 굉장히 문제지만 뭐 이런 거예요.
건축가한테 먼저 맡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건축가한테 맡기는 경우에는 이제 건축가하고 이제 건축주가 여러 가지 얘기를 이제 많이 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과, 예.
그래서 이제 아는 뭐 이제 여러 가지를 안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그거를 잘 이행할 수 있는 시행사, 그러니까 시공사를 이제 하고 대개는 또 그 건축가가 감리까지 하게 됩니다.
를 결정하는 거.
현장을 이제 전체를 통화를 하게 되는 거죠. 이 경우가 그랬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이게 흥미로운 게 저도 이제 제가 그때 무슨 건축 정책 저기 무슨 선진화위원회 위원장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집을 짓고 계신다는 걸 저도 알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뭔가가 하고 계시는 근데 아무것도 그때는 안 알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사적인 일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럼요.
공적으로 공유할 일이 아니라.
그리고 정기용 선생님이 일을 하고 계셨다는 것도 알았는데, 근데 이제 제가 이 얘기를요, 사실 여러분들한테, 우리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굉장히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제 보통 건축, 자기 집을 짓는다거나 아니면 뭘 할 때는 대개는 뭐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싸게 짓는다.
예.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짓는다.
예.
근데 이제 그럴 때 사실 많은 사람들이 턴키로 가기도 하지만 건축가를 고를 때 굉장히 힘이 들어해요.
그렇죠.
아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내 친구가 있는, 유명한 사람은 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그렇죠. 유명한 사람으로 해야 되냐. 그것도 비싼 것도 걱정도 들고요.
그리고 자기 맘대로 하는 거 아니야. 나는 말 한마디 못 하는 거 아니야.
예.
뭐 이런 이제 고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물론 노무현 대통령이셨으니까 여러 가지 이점은 있으셨겠으나, 노무현 대통령은 상당히 모범적으로 건축가를 선정하는 것부터 굉장히 모범적으로 하셨어요.
예. 어떻게 선정하는 게 모범적인 겁니까?
저도 이제 이건 뭐냐면 바깥에 안 알려진 사안이고, 그래서 저도 이제 정기용 선생님 만났을 때 제일 먼저 물어본 게, 어쩌다가 <laughs> 이런 기회를 하셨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했더니, 굉장히 모범적인 게 한 5명 정도를 처음에 건축가를 지명을 했대요.
추려서,
건축가를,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죠. 유명한 뭐 지명도도 있고, 또 그 뭐 추천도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비서실에서 알아본 것도 있을 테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쓴 책도 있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는 보셨을 때, 뭐 사진으로도 보셨을 테고, 스타일도 되게 좀 아실 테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건축주가 인터뷰를 했다 그럽니다.
추천받았을 수도 있고. 네. 이미 건축한 것도 보셨을 거고, 샘플로. 네. 5명을.
5명을 다. 인터뷰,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거죠. 처음에 그리고 3명으로 줄이고, 다시 그 다음에 그 사람하고는 또 더 얘기를 해보고, 토론을 하고, 토론을 하고, 그러니까 토론하는 겁니다.
본인이 원하는 게 있는데, 토론, 토론, <laughs> 토론.
아니, 이게 딴 게 아니에요.
<laughs>
대화하고 토론하는 겁니다.
토론 참 좋아하신 양반이에요.
그러니까 뭐 정말 뭐 이런 거죠.
<laughs>
마을에 대해서, 뭐 지구에 대해서, <laughs> 뭐 환경에 대해서, 나의 꿈에 대해서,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토론하다 보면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겠죠. 예.
그래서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이제 그 궁합이 맞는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설계를 이제 같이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낙점이 되셨다고 그래요.
이게 건축 이전에 사람 먼저 만나고 그 사람하고 내가 이런 걸 하고 싶은데 당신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이야기를 길게 나눈 끝에 아, 이 양반하고 하면 내가 생각하는 집 그리고 주변 환경과의 어떤 조화 혹은 뭐 앞으로의 그 역할 이게 대해 통합적으로 이 건축에 녹아 들어가겠다 이런 판단을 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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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런 판단을 이제, 그러니까 대개 특히 이제 저기 집을 설계하는 건축가인 경우에는 사실 건축주하고 친구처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 봤습니다.
근데 친구처럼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제가 이런 표현까지도 쓰는데 저희가 어떤 때는 정신분석 같은 역할도 합니다.
예.
이 사람의 이제 심리 분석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좋은 건축가는 그러니까 그 상대편의 비밀까지도 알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건축가 그래야 그걸 반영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가령 굉장히 사적인 비밀들, 가령 뭐 저한테는 어떤 건축주는 이런 얘기를 자기는 목욕하고 난 다음에 빨가벗고 돌아다닐 수 있는 집을 지어주세요. 이런 표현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가장
자기가 그거에 자기가 원한다 이거예요.
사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사적인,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서로 간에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 사람이 사실은 집의 건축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그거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두 분이 잘 맞는 거라고 하는 거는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건축가 중에는 굉장히 여러 종류의 특색이 다 있는데 건축가가 대개는 대개 이제 목이 뻣뻣합니다. 솔직히는 건축가가 뭐 이게 이제 되게 잘난 척해요.
목이 뻣뻣하다는 건, 자존심도 세고,
건축가들이 좀 잘난 척해요. 하여튼간에
난 인문학적 소양도 있고, 또, 잘, 예.
자기네 여러 가지 일도 하고 그러니까 좀 그런 편인데 그 중에서도 제가 표현을 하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statement를 하는 건축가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마디 툭 던지고 왜 아, 이게 진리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집은 이런 거지? 뭐 이런 식의.
집은 이런, 건축은 이런 거지. 건축은 뭐야 뭐 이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런, 안 만나시죠.
그런 사람 안 만나요, 저희는. 저는. <laughs>
<laughs> 근데 바로 노무현 대통령이 그런 분들은 다 배제를 하셨어요.
아,
Statement가 강한 사람들은 다 배제를 했어요.
아,
그 다음에 정기용 선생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정기용 선생님을 평소에 잘 아는 사람들은 이걸 아실 거예요.
아하.
말하는 건축가라는 다큐 영화가 있습니다. 다큐 영화에서는 꽤 히트를 친 건데, 그게 이제 이분이 무주에 가서 무주의 군수하고 더불어서 한 10여 년 동안 무주에 조금 조그만 무슨 목욕탕, 뭐 공설운동장 이런 거 뭐 설계한 게 있어요.
예. 예.
그거를 가지고 마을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를 한 게, 그거를 기록한 다큐 영화인데, 거기도 보면 끊임없이 얘기를 해요. 할머니들하고 얘기하고 군수하고 뿐이 아니라 공무원들하고 끊임없이 얘기, 말하는 건. 그리고 그분의 이제 성향은 말하는 게 건축주를 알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공간이라고 하는 건축이라는 거는 말을 해야 된다. 말을 걸 수 있고 말을 나눌 수 있는 건축이 굉장히 좋은 거다. 뭐 이런 이제 철학을 가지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맞는 거죠.
음, 음.
두 분이. 나 두 분이 어땠으리라고 내가 짐작이 가요.
말이 많은 분이에요. 노무현 대통령님 우리.
아니, 왜냐하면요.
<laughs> 예.
제가 그때 설계할 때는 이런 얘기까지 들었어요. 어떤 때 만나면은 거의 밤새도록 <laughs> 얘기만 하는 경우가.
말만 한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 저기를 했는데요.
예.
제가 그러니까 저도 왜냐하면 어떻게 설계하느냐 같은 걸 하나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뭐 이제 뭐 그거 그런 거 물어보는데 이제 이분이 저기 한 게 이제 이게 있어요.
음.
이제 중간에 한번 딱 노무현 대통령이 한 번은 저한테 당신 집을 설계하는 거에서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예.
뭘 얘기하셨냐 하면은 제가 책에다, 제 책을 한번 보셨는데 제 책에다 제가 그랬고, 자기 집은 꼭 그려봐야 됩니다, 직접.
어,
그래서 100분의 1로 해가지고 왜 이렇게 이게 제가 좀 그려봐야 됩니다 하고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어, 예.
그랬더니 그걸 해보셨대요.
그거 쉽지 않은 일인데.
그랬더니 바로 얘기하신 거, 그거 쉽지 않대요.
예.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말하자면 본인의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그리는 건 어렵고요.
예.
건축가가 어느 만큼 해놓고 나면 그걸 가지고 이제 자기가 그려보고 이제 좀 그런, 자기가 하고 싶은 여기 뭐 책상에 이렇게 들어갈까 뭐 이런 등등의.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직접 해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여튼 노무현 대통령은 참 정말 신기한 분이다라는, 정말 신기한.
별난 분이에요, 정말. 별난 분.
그래서 제가 봉화 사저에 가보신 분은 사실 봉화 사저는 뭐 하여튼 뭐 아방궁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고 뭐 별짓을 다 했지만, 아 정말 가보셨어요?
그 가보신 분들은 말도 안 된다고 하죠. 예.
제가 알기는 안 가보신다는, 당분간 뭐가 기약이 끝날 때까지는 안 가보신다 그랬었는데 가보셨어요?
예, 서거 이후에 제가 이제, 정권이 바뀌고 나면 가겠다고 안 갔죠. 한 몇 년.
네네.
예.
네.
한 7년간 안 가다가, 예.
가셨겠네.
올해 갔다 왔습니다. 올해.
오래 갔다 오셨어요?
예.
사저까지 가셨어요? 아니면 바깥에만 묘소까지?
사저도 구경했죠. 그냥 구경.
네네.
예.
예, 예. 저기가,
거기서 노무현 대통령이 담배 핀 자리 있어요.
네네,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 담배 한 대 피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람의 이 추억과 기억이라고 하는 거는요, 정말 이게 큰 게 아니라 아주 작은 거에서 이게 끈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정기용 선생님은 봉화 사저만 가지고, 제가 사실은 오늘은 봉화 사저 얘기하고 다음 주일에 봉화 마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왜냐, 나 아시죠?
네. 사자 아직 시작도 안 되신.
이제 사저는, 아니 근데 사저 얘기는 특별하게 얘기하실 게 없어요.
<laughs> 건축가 얘기가 나하다. 예.
그러니까 뭐 흙과 나무로 지어진 집이다. 지붕은 동판으로 되고.
예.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작아요.
생각보다 좁아요, 그리고. 예.
왜냐하면 근데 처음부터 정기용 선생님이 이거는 불편한 집이 돼야 된다.
예.
시골에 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채를 나눠 놓으셨습니다.
아.
예전처럼 사랑채, 안채, 행랑채 이렇게 옛날에 다 나눠졌잖아요. 다 나눠 놓으셨어요.
아.
그래서 그게 이제 노무현 대통령 뿅 가신 모양이에요. 그게 너무 근사하다. 그래서 보면 지붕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떨어져 있는 게 다 따로따로 돼 있는 겁니다.
떨어져 있죠. 일부러 그랬군요.
일부러, 그러니까 이게 채 나눔이라고 그래서 우리나라 건축의 굉장히 큰 특색이거든요. 그걸 차용을 하신 겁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도 보면 다 나눠서 좋은데 솔직히 사랑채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 맨날 부엌에서 들고 가기가 너무 힘이 들어서 권양숙 여사와 거기 맨날 툴툴대고 그러니까 나중에 부엌하고 연결하는 데만 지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거기는 비 오는 날 들고 가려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그래서 이런 채 나눔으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 게 굉장히 특색이에요. 이게 조금 커 보이는 이유는 그 경호동이 같이 뒤에 70평, 그러니까 집만 가지고는 한 110평 되는데 뒤에 70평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경호동 때문에 커 보여요. 예. 그래서 이제 아방궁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방궁이라는 뭐 이런 얘기를 저기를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 느낌은 어떠셨어요?
예. 예. 아니, 저는 생각보다 좁다.
네.
예. 이제 사진으로만 봤으니까.
네.
생각보다 좁다는 거 하나하고, 낮다.
네.
집들이.
낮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낮습니다.
집들이 낮고, 맞습니다.
턱도 잘 없습니다. 네.
그리고 떨어져 있는 거.
네네.
왜 이렇게 떨어져 지었을까?
네네. 글쎄.
그거 신기했어요.
네네.
불편할 텐데.
그게 바로 불편한 게 시골에서 사는 마음이어야 된다. 그게 우리가 자연에서 사는 마음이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부엌 말씀하신 불편하게 왔다 갔다.
네네.
그래서 그런지 권양숙 여사님이 그때, 밥을 해주시지 않고 짜장면 시켜주시더라고요.
<laughs> 저는 밥 한번 얻어 먹었는데. 아, 네.
네, 짜장면 한번 얻어먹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가보시면, 제가 이제 다음 주는 생가도 얘기하고 뭐 좀 얘기를 할 건데, 그러니까 이 사저, 그러니까 이거 자체만으로, 사저로서, 네네.
박사님, 안녕하실 시간 없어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사저의 의미를 새깁시다. 예.
다음 주에 이어가겠습니다. 김진애 박사님이었습니다.
안녕!
나도 안녕!